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프리미어리그 개막전 아스날은 맨유를 상대로 일 대 영 신승을 거뒀습니다. 원정에서 거둔 승리인 만큼 어, 기쁨은 배가 되었을 테고 어, 삼 년 연속 준우승의 한을 풀기 위한 첫 단추를 잘 꿰는 듯 보였지만 경기 후에 현지 언론의 평가는 냉혹했습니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아스날은 승점 삼 점을 훔쳤다고 평가했으며 가디언의 저명한 축구 칼럼니스트 조나단 윌슨은 맨유의 공격적인 경기 운영에 아스날이 고전했다. 아르테타의 팀은 운이 좋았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맨유는 그날 무려 스물두 개의 슈팅을 쏟아내면서 아스날의 골문을 위협했습니다. 반면에 공들여 영입한 요케레스는 단 하나의 슈팅도 기록하지 못하면서 침묵했습니다. 그럼 요케레스 때문에 공격이 무딘 건가라고 생각해 보면 또 그것도 아닙니다. 마르티넬리는 기회를 살리지 못했고 사카는 고립되듯이 기회 자체가 거의 없었습니다. 경기 후에 소파스코어에 따르면 평점이 요케레스 육 점 영, 사카, 마르티넬리 육 점 오였습니다. 물론 뭐 한 골도 넣지 못한 맨유 공격진도 평점이 좋지 못합니다. 네. 아스날은 클럽 역사상 최고 몸값을 기록한 라이스마저도 부진했습니다. 경기를 지켜본 팬들은 의문에 빠졌습니다. 지난 시즌 십오 위 팀 맨유가 너무 잘해서 아스날이 부진했던 것일까? 아니면 아스날이 부진해서 맨유가 잘해 보였던 걸까? 네. 아스날 팬들은 두 번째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보다는 더 잘할 수 있는 선수들이라는 건데 선수들이 모든 경기에서 최고 평점을 받는 활약을 할 수는 없죠. 어, 아스날의 선수단 가치는 그들의 목표가 어디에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축구 이적 전문 사이트 트랜스퍼 마르크트에 따르면 아스날의 일 군 스쿼드 총 가치는 십이억 유로, 일조 구천사백억 원을 넘어섭니다. 주장 외데고르와 사카는 각각 일억 이천만 유로 이상의 가치를 평가받고 있으며 라이스, 살리바 등 주축 선수들 대부분이 천억 원을 훌쩍 넘는 몸값을 자랑합니다. 지난 시즌 챔피언스리그 사 강에서 파리 생제르맹에 아쉽게 패배했지만 삼 년 연속 리그 이 위를 기록한 저력은 그들이 얼마나 우승에 가까웠는지를 증명합니다. 하지만 우승이라는 마지막 한 걸음을 내딛기 위해선 치명적인 약점을 해결해야 합니다. 아스날은 수비에는 강점이 확실히 있습니다. 라야 골키퍼는 페널티킥 선방 빼고는 뭐 다 잘하고 센터백 라인은 공백이 생겨도 충분히 메울 수 있습니다. 그나마 아스날의 약점은 어, 풀백 퀄리티일 것입니다. 아스날의 약점은 공격진에서의 로테이션입니다. 특히 오른쪽 공격을 책임지는 부카요 사카의 자리는 지금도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카 자리에 천억대 선수를 영입한다면 결국 출전 시간 문제로 경쟁이 되고 스트레스가 쌓이기 때문에 월클급 선수를 영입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중간급 몸값의 선수 혹은 잠재력이 충분한 어린 선수를 활용을 하겠죠. 사카가 없을 때 아스날의 공격은 길을 잃었습니다. 아르테타 감독은 그동안 여러 변칙적인 전술을 사용했지만 사실상 마땅한 대책이 없었다는 고백에 가깝습니다.
글로벌 스포츠 매체 디 애슬레틱이 지난 일월에 아스날의 핵심 윙어 부카요 사카가 삼 개월 진단받고 선수단에서 이탈했다. 대체 자원을 알아보는 가운데 이강인 임대 방안이 눈길을 끈다고 보도했을 만큼 사카의 공백은 아스날에게 상수적인 어, 고민거리였습니다. 열아홉 살의 유망주 은와네리가 촉망받는 재능인 것은 분명하지만 당장 우승 경쟁을 하는 팀이 그의 가능성에만 의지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아스날은 우승을 위해 보다 다양한 선택지가 필요하고 다재다능한 어, 이강인을 영입하려는 이적설은 결코 찌라시라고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아스날은 지난 시즌 외데고르의 공백도 분명 컸습니다. 외데고르가 있고 없고도 어, 아스날의 경기력 자체가 달라집니다. 외데고르가 빠질 때는 전술 자체가 바뀌게 되죠. 만약 아르테타 감독이 외데고르가 빠지고도 전술을 유지하고 싶다면 이강인 옵션도 매우 좋습니다. 결국 이강인이 센터백 외에 전 포지션이 가능하다 보니까 멀티 포지션으로서 활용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이강인의 아쉬움은 딱 하나입니다. 외데고르는 이번 맨유전에서도 십일 점 이 킬로미터를 뛰었는데 이강인은 어, 이 정도까지는 어, 못 뛴다고 봐야 합니다. 이강인이 경기에서 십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를 뛰는 선수였으면 아예 몸값은 이미 천억 가까이 올랐고 더 많은 출전 시간을 부여받았을 것입니다. 네. 우선 아스날이 이런 상황에서 이강인의 이름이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떠오릅니다. 영국 언론 기브미 스포츠는 아르테타 감독이 이강인을 게임 체인저로 평가하며 이 주 내 협상 마무리를 원한다고 구체적인 시한까지 언급하면서 보도했습니다. 피에스지 전문 매체 피에스지 인사이드 액투스는 어, 안드레아 베르타 단장이 직접 영입 리스트에 올렸고 마요르카 시절부터 꾸준히 눈여겨왔다고 전하면서 이 영입이 단장의 의지가 강력하게 반영된 프로젝트임을 시사했습니다. 베르타 단장은 과거 이천이십삼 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단장 시절에도 마요르카의 에이스였던 이강인 영입을 추진했을 만큼 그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아는 인물입니다. 현재 이강인의 피에스지 내 입지는 매우 불안정합니다. 어, 지난 시즌 마흔다섯 경기 출전해서 여섯 골 육 도움을 기록하면서 스탯상으로는 준수했지만 어, 내용을 들여다보면 아쉬움이 큽니다. 어, 마흔다섯 경기 중에 교체 출전이 열아홉 번에 달했고 총 출전 시간은 이천삼백구십칠 분에 그쳤습니다. 경기당 평균 출전 시간은 오십삼 분에 불과했습니다. 사실은, 어, 시즌 열 골 이상도 충분히 가능할 줄 알았지만 겨울 이적 시장 때 흐비차를 영입하고 엔리케 감독이 두의 활용도를 높이면서 이강인이 주전 경쟁에서 완전 밀려버렸습니다. 스페인 유력지 마르카는 이강인은 피에스지나 다른 곳에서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얻는 주전 선수가 되고 싶어했다. 엔리케 감독은 이를 달가워하지 않았지만 이강인의 야망을 이해했다고 전했습니다. 수많은 우승컵을 들어올렸지만 이제는 더 많은 출전 시간이 보장되는 곳으로 이적해야 할 타이밍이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특히 팀의 명운이 걸린 챔피언스리그와 어, 프랑스컵 결승에서는 단 일 분도 뛰지 못했습니다. 이 정도면 스스로도 이적하려고 발버둥을 쳐야죠. 네. 이강인은 현실적으로 지금 파리에서 사순위급 선수입니다. 공격수 자리엔 뎀벨레, 두에, 바르콜라, 흐비차 다음이고 어, 미드필더 자리엔 비티냐, 네베스, 에메리, 뭐 파비앙 루이스 다음입니다. 어디든 이적은 확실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유에파 슈퍼컵에서 교체 출전으로 추격골을 넣고 팀 우승에 이바지하더니 어, 개막전에서 선발 출전까지 해서 팀 승리를 돕는 어, 활약을 해버렸습니다. 미드필더로서 출전해서 어, 평점 칠 점 오 점을 받았습니다. 엔리케 감독이 이 두 경기는 어, 모두 미드필더 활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설마 어, 이대로 이강인이 파리에 남는 건가 했지만 아직 이적할 수 있다는 보도는 나오고 있는 거죠. 많은 팀들에게 알리는 어, 쇼케이스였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개인적으로는 어, 이강인이 어, 아스톤빌라나 크리스탈 팰리스처럼 확실한 주전 역할을 할 수 있는 팀으로 어, 가길 바랍니다. 에제 떠난 자리에 이강인 영입해도 좋겠구만. 네. 하지만 피에스지와 아스날 중에 하나를 택해야 한다면 어, 답은 명확히 아스날입니다. 아스날은 프리미어리그, 에프에이컵, 리그컵 그리고 챔피언스리그까지 병행하기에 어, 피에스지 못지않게 경기수가 많습니다. 어, 이는 사카와 외데고르 체력 안배와 부상 관리를 위한 로테이션이 어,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의미입니다. 이강인은 오른쪽 윙뿐만 아니라 공격형 미드필더, 어, 좌측 윙, 심지어 유사시에는 수비형 미드필더까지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을 갖췄기에 어, 아스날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옵션이 없습니다. 물론 어, 아스날과 한국인 선수 사이에는 박주영이라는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에이에스 모나코의 에이스였던 박주영은 큰 기대 속에 아스날 유니폼을 입었지만 공식전 일곱 경기 출전에 그치면서 실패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때와 지금은 어, 상황이 어, 백팔십 도 다릅니다. 당시 박주영의 영입은 파브레가스, 나스리 등 주축 선수들이 대거 이탈하고 맨유의 이 대 팔 참사를 어, 당한 혼란 속에서 이적시장 마감일에 급하게 이루어진 panic buy였습니다. 당시 아스날에는 한 시즌 서른 골을 넣었던 어, 로빈 반페르시라는 절대적인 존재가 있었고 박주영은 그의 백업 이상이 되기 어려웠습니다. 반면 이강인 영입은 아르테타 감독과 베르타 단장이 오랜 기간 계획하고 추진하는 전략적인 움직임입니다. 팀의 약점을 정확히 보강하기 위한 플랜 A인 셈입니다. 가장 큰 걸림돌은 역시 이적료입니다. 프랑스의 풋메르카토 등 어, 현지 언론에 따르면 피에스지는 이강인의 이적료로 최소 삼천오백만 유로에서 사천오백만 유로를 원하고 있다. 이미 이번 여름에 수비멘디, 요케레스 등을 영입하면서 이억 이천만 유로 이상의 거액을 지출한 아스날에게는 부담스러운 금액입니다. 그래서 현재 임대라는 옵션으로 합리적인 카드를 꺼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피에스지 역시 어, 프랑스 알엠씨 스포츠의 파브리스 호킨스 기자의 보도처럼 일정 금액 이상의 제한에는 이적을 수용할 준비가 되어 있어서 협상의 여지는 충분합니다. 어, 프리미어리그 이적 시장은 구월 일일에 마감됩니다. 과연 이강인의 올 시즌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 자, 여러분은 이강인이 어떤 선택을 하길 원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